자, 이번엔 다항식이 있습니다. 자, 우리 이 다항식을 x제곱 플러스 ax 플러스 b로 나눴더니 몫이 x 플러스 일, 나머지가 마이너스 삼 엑스 플러스 일이라고 했으니까 우리 검산식을 한번 적어볼게요. 자, 우리 x세제곱 플러스 이 엑스제곱 플러스 삼을 누구로? X제곱 플러스 ax 플러스 b로 나누면 x 플러스 일이 되고요. 나머지가 마이너스 삼 엑스 플러스 일이 되죠. 자, 우리 마이너스 삼 엑스 플러스 일 좀 이항시켜 볼게요. 그러면 x세제곱 플러스 이 엑스제곱 마이너스 삼 엑스가 넘어오니까 플러스 삼 엑스가 될 거고, 플러스 일이 넘어오면 마이너스 일이 되니까 플러스 이가, 자, 우리 요것만 남게 되죠. 얘 또한 자리를 좀 바꿔볼까? 자, x 플러스 일, x제곱 플러스 ax 플러스 b꼴로 만들어집니다. 자, 그러면 우리 이 다항식을 이렇게 해석할 수 있어요. 요 x 플러스 일로 나누면 얘가 뭐가 된다? 몫이 된다. 그리고 나머지는 어떻게 된다? 나누어 떨어지더라. 이렇게 되겠죠. 자, 따라서 우리 x 플러스 일로 나눴을 때 나머지가 영이라는 소리는 결국 일 차식으로 나눌 거니까 조립제법 써볼게요. 일, 이, 삼, 이가 될 거고, 자, 우리 영 만드는 숫자 얼마죠? 마이너스 일입니다. 자, 첫 번째 숫자 일일 거고요. 곱해서 마이너스 일, 계산하면 일이죠. 다시 곱해서 마이너스 일, 여기는 이가 될 거고, 다시 곱해서 마이너스 이 나누어 떨어지니까, 자, 얘는 뭐가 되죠? X제곱 플러스 x 플러스 이가 몫이 되니까 요거랑 똑같게 되겠네. 따라서 a는 일이 될 거고 b는 이가 됩니다.